한가인, 연정훈, 탓 집에선 가명 못쓴다. 가정서도 연예인이냐며 혼내. 배우 한가인이 가정에서는 본명 김현주로 불린다고 밝혔다. 29일 한가인의 채널 자유부인 한가인에는 며느리가 딸보다 좋다는 한가인 시어머니 최초 공개이라는 영상이 공개됐다. 한가인 시어머니는 한가인의 스태프들을 위해 장어구이를 사주었다. 스태프들은 한가인 어머니가 올해 76세라는 사실에 깜짝 놀라며 6학년 일반 같다라고 말했다. 시어머니는 카메라 노출을 부담스러워해 아쉽게도 목소리만 담겼다. 대신 22년 전 TV 출연 모습이 공개됐다. 시어머니는 미디어에 한 번도 출연한 적 없냐는 질문에 22년 전 KBS 아침마당에 아들 배우 연정훈, 남편 배우 연규진과 함께 출연한 적 있다고 전했다. 당시 화면 속 시어머니는 우아하고 기품 있는 미모를 자랑했다. 시어머니는 한가인을 본명 현주로 부르며 다정하게 대했다. 한가인은 그 이유에 대해 가인이라고 하면 오빠가 혼낸다. 집에서도 연예인이냐라고 하면서 싫어한다라고 말했다. 시어머니는 연정훈, 한가인과 함께 살았던 5년을 그리워하며 너무 행복했다. 현주가 더 내 딸 같다. 쟤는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나는 진짜 쟤밖에 없다. 그래서 딸이 샘을 낸다라고 말했다. 또 한가인과 고부 갈등이 단 한 번도 없었다면서 사이가 좋은 걸 넘어 행복했다라며 남다른 며느리 사랑을 드러냈다. 한편 한가인은 2005년 연정훈과 결혼했으며 슬하에 일남 일녀를